안녕하세요. 다쵸 유튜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학교에서 무슨 마켓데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 거기에서 달러로 산 물품과 다이소에서 소소하게, 아주 소소하게 산 물품을 한번 후기를 찍어볼게요. 먼저 학교 물품 볼펜입니다. 저 이거 십 달러에 샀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약 만 원? 이거 빨강, 파랑, 초록, 검정색이 있는데 이게 어, 검정이랑 파랑색이 똑같은 색으로 나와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파란색 이렇게 나오고 검정색, 엄마야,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음, 둘 다 검정색으로 나오네요. 그 다음 물품은 주사위, 아니 뭐래, 그, 그, 기억이 안 나요. 주사기 형광펜입니다. 이거 색깔은 노란색으로 샀어요. 이거 짜란, 이렇게 약간 두꺼워요. 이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쓰는 줄 알았어요. 주사기처럼. 근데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주사기 응. 이렇게 써집니다. 아주 색깔이 선명해서 좋아요. 그 다음은 이 귀염귀염한 개구리 연필깎이인데 솔직히 살 게 없어서 이거 샀어요. 이거는 오 달러. 아까 형광펜은 십 달러. 이건 오 달러. 이거 수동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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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e in China. 이렇게 연필깎이였고, 제가 부채도 샀는데 그 부채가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그 부채는 약간 손잡이가 불편해요. 그 다음은 어, 그 다이소 소소한 물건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부채예요. 제가 저번 아까 손잡이가 불편하다고 했죠? 그 학교에서 산 부채는. 그래서 다이소에서 오백 원 주고 판, 귀여운 판다 부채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짜란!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제가 다이소에서 오백 원짜리를 찾다 찾다 이렇게 득템했습니다. 이게 커요. 진짜 시원해요. 그 다음엔 제가 가장 사고 싶었던 마일드 트윈 수성펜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다섯 색깔이 예시로 보여져 있네요. 뜯어볼게요. 이것도 이렇게 <clears throat> 되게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요. 디자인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먼저 음, 이거랑 오, 되게 얇아. 와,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제가 두꺼운 부분만, 어차피 색은 똑같으니까 두꺼운 부분만 소개해드릴게요. 초록색, 핑크, 주황, 어머, 주황, 응, 엄마야, 응? 이렇게 나오네요. 색감이 되게 파스텔 톤이라서 예뻐요. 만족스럽니다. 이천 원으로 가격 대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어, 문구점 후기를 아주 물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카토칼. 이거예요. 이게 웃긴 게 이게 아트박스 거거든요. 아트박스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 동네 옆에 문방구에서 팔더라고요. 아트박스 거를. 이거 여기서 제일 쌌어요. 오백 원. 이렇게 예쁜 판다무늬? 어머. 좀 썼습니다. 따란. 이상으로 후 다양한 후기를 마쳤습니다. 되게 소소해요. 그리고 다음에도 방학 때 제 친구들이랑 씨엔엔이라는 문구점을 가는데 거기서도 후기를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안녕!